가장 지혜로운 자는요, 철저히 회개하는 것이고요, 쉬지 않고 기도하는 거예요. 쉬지 않고 기도하고 주님 은혜를 구하고 갈망하고, 한순간도 살 수 없어요. 주님 없이 살 수 없어요. 주님 없이는 나는 견딜 수 없어요. 길을 갈 때도 생각하고요, 출구를 생각해야 돼요. 주님 만나는 걸 생각하고요. 미혹되면 끝장입니다. 주님 말씀하셨어요. 미혹됐다는 것은 귀신에게 속았다는 것인데, 귀신에게 속은 자는 절대 천국에 들어갈 수 없다. 미혹된 자는 넓은 문이 좁은 문으로 보이고요. 미혹된 자는 자기가 종교놀이 하는데도 몰라요. 자기가 참 신앙이라고 생각하고, 미혹된 자는 자기 부인이 됐다고 생각해요. 자기를 위해 살면서 주를 위해 산다고 생각하고, 미혹된 자는 욕심 그대로 가지고 있으면서 욕심 버린 자라고 생각하고, 자기를 선하다고 생각하고 경건하다고 하나님 안에 있다고 착각합니다. 그래서 미혹이 가장 무서운 거예요. 하나님의 은혜 입은 자는 미혹되지 않습니다. 은혜 입어야 돼요. 은혜 입어야 돼. 은혜 입어야 돼. 은혜밖에 없어요. 마하르테스 와하나케디키타 카샤타 아라마타 카샤토 와히카. 천국은 넓습니다. 85인구 전부 다 갈 수 있어요. 근데 하나님 뜻대로 살아야 돼. 하나님 뜻대로. 은혜라는 건요, 내가 하는 게 아니에요. 주님이 하는 거예요. 철저히 점검하고 또 점검하고 내 안에서 주님이 나를 위하여 일하시는지, 그게 은총의 표징이에요. 하나님이 나를 위하여 일하시는지가 은총의 표징이지, 내가 돈을 많이 벌고요, 금은보화가 내게 들어오고요, 높은 자리에 앉고요, 인기를 얻고요, 권력을 얻고, 그런 것으로는 알 수가 없어요. 병 고치는 은사, 귀신을 쫓아내는 은사, 표적과 기사를 행하는 은사라도 알 수가 없어요. 오직 한 가지, 하나님의 은혜가 임하면 은총의 징표, 시편 86편 17편에 은총의 징표는 주님이 내 안에서 일하시는 것을 목도하는 것이고 경험하는 것이고, 주님이 내 안에서 일하심으로 내가 승리하고 죄를 용납하지 않고 죄를 멸리하고 내 혀를 지키고 내 혀에 재갈물이고 내 마음을 지키고 내 눈과 귀와 마음과 정신과 혀를 지킬 수 있는 것, 내가 지키는 게 아니고 주님이 지켜주실 때 은혜가 임한 거예요. 맞습니다, 주님. 맞습니다, 주님. 맞습니다. 라키티아의 스로트 이사 아라바하여 카디아 디데스 라카타나마. 미혹된 자는 절대 못 가고요. 절대 속으면 안 됩니다. 주님 분명히 얘기했어요. 은혜를 발로 차는 자가 있다. 은혜를 발로 차요. 은혜를 대수롭지 않게 생각해요. 그럼 뺏어버립니다.
은혜가 작동하지 않으면 끝난 거예요. 죽는 사람이에요. 은혜가 작동해야 돼요. 내 안에서. 설사 거짓말할 수 있습니다. 반드시 회개하지 않을 수가 없고요. 견디지를 못하고요. 토해낼 수밖에 없어요. 뇌물 먹은 자는 토해내고 죄를 고백할 수밖에 없어요. 그게 은혜 입은 자예요. 거짓말하고요. 음란한 생각하고요. 악한 것을 보고요. 형제에게 못된 말하고 함부로 말하고 욕하고 저주하고 그렇게 하고도 아무렇지도 않으면 은혜와 상관이 없는 자예요. 회개도 안 되고요. 그 사람은요. 철저히 회개합니다. 견디지 못합니다. 내 안에 악한 생각이 있는 거 견디지를 못해요. 생각이 중요합니다. 행동도 중요하지만 생각이 중요하고요. 주여, 주여, 주여. 멸시한 죄, 형제를 멸시한 죄, 우습게 한 죄, 판단한 죄, 다 회개해야 돼. 다 회개해야 돼요. 하나님 먼저를 믿지 못하고 의심하고요, 부정적인 생각하고요, 슬퍼하고 이런 것도 다 회개해야 돼요. 정상이 아닙니다. 이거는. 슬퍼한다고 지옥 간다는 얘기가 아니라 자기 마음을 지켜야 돼요. 비정상적이라는 얘기예요. 비정상적인. 항상 기뻐해야 돼. 하나님 은혜 안에 있는 자는 항상 기뻐합니다. 주님이 내 안에 있기 때문에. 기쁨의 근거가 주님이 나와 동행하시고요, 내 안에 있기 때문에 기뻐합니다. 감사합니다. 어떤 환경에 처해서든지 감사하고요. 절대 미혹되지 않고요. 주님이 나를 단단히 붙잡아줍니다. 주님 안에 있기 때문에 행복합니다. 행복하지 않은 자는 심각한 거예요. 행복해도 의심해야 돼. 기쁘고 즐거워도요, 의심해야 돼요. 왜 그게 환경으로 인하여, 외부적인 환경으로 인하여 기뻐하는 건지 점검해야 돼요. 그래서 점검이 너무나 중요합니다. 하나님이 재물을 많이 준다고 해서 그거는 보증이 될 수가 없어요. 은혜 받아야 돼. 은혜만이 증거입니다. 은혜만이 증거예요. 은혜 입은 사람은요, 황금 보기를 돌같이 한다. 은혜 입은 자는 있든지 없든지 중요한 게 아니에요. 벌벌 떨지 않습니다.
은혜 입은 자는요, 하나님 안에 있기 때문에 두려움이 없어요. 세상이 어떻게 돌아가든지 두렵지 않고요, 담대합니다. 하나님이 나와 함께하기 때문에 두려움이 없어요. 하나님이 함께하기 때문에 내가 너와 함께하리라. 너를 굳세게 하리라. 내가 너를 굳세게 하고 있다. 내가 너와 함께하고 있다. 내가 네 손을 붙들고 있다. 나의 능력의 오른손으로 너를 붙들고 있고 어디로 가든지 내가 너와 함께하고 있다. 주님이 말씀하셨어요. 오늘 함께하리라가 아니라 함께하고 있단다. 내가 너를 붙들어 주리라가 아니고 붙들어 주고 있다. 어디로 가든지 내가 너를 잡아주고 있다. 그게 아니면 아무것도 중요하지 않고요, 우리 만족할 수 없어요. 그 무엇으로도 만족할 수 없어. 주님이 내 손 잡아줘야 돼. 주님이. 우리는 미래형으로 만족할 수 없습니다. 현재형으로. 주여 지금 함께 하소서. 지금 내 손을 잡아주시고 지금 은혜 주시고 지금 말씀하시고 지금 성령의 감화 감동을 주옵소서. 지금 받아야 돼요. 지금. 어제는 지났고요, 미래는 알 수 없어. 지금 예수님의 피가 성령의 불이 내 안에서 역사하여서 내 마음이 뜨겁고 내가 자지도 덥지도 아니하고 미지근한 상태 견디지를 못합니다. 은혜 부분 주님께 간구하고 지금 나와 함께 하소서. 강력한 불이 떨어져서 열심의 불, 사랑의 불, 응답의 불 하나님께 강력하게 탄원하고 기도하고 지금 내 기도가 응답되게 하소서. 지금 응답돼야 돼. 지금. 네, 우리 기도합니다. 주여, 주님이 없이 내가 살 수 없어요. 살 수 없게 해주시고요. 내가 죽은 자처럼, 죽은 시체처럼 아무것도 못 느끼게 하지 마시고 내가 기도하지 않으면 견딜 수 없게 하여 주소서. 숨 막혀서 미칠 것 같이 주여 기도하지 않으면 주여 견딜 수 없게 하여 주소서. 완악한 마음 깨뜨려 주시고 내 눈에서 눈물 콧물 터지게 하여 주소서. 주님이 함께 있음을 알 수 있게. 그게 은총의 표징이에요. 은총의 표징. 성령께서 내 안에서 역사하시고 주님이 내 안에서 말씀하시고 주님이 나에게 위로하시고 주여 내게 위로하시고 말씀하시고 격려하시고 힘을 주시고 주님께서 주여 내게 책망도 하시고 징계도 하시고 경고도 하시고 훈계도 하소서. 나를 버려두지 마시고 주여 나를 잡아주시고 인도하소서.
나를 이대로 버려주지 마소서. 무덤덤하게 살지 않게 채찍질하고 경고하고 사생아처럼 나를 버려두지 마시고 우리 계속 기도해야 돼요. 기도는 열정적으로 해야 되고요. 열심을 내서 기도해야 되고요. 전심으로 해야 되고 한결같이 해야 되고요. 의심하지 말고 염려하지 말고 두려워하지 말고 감사함으로 염려하지 마라. 과연 내가 주님의 은혜 안에 있는지, 은혜 안에 있는지 기도해야 돼. 정말 은혜 안에 있는지. 내가 은혜 안에 있으면 내가 이렇게 주여 두려워합니까? 주여 내게 은혜를 강력하게 부어주사 두려움이 사라지게 하시고 염려 떠나게 하시고 걱정 근심이 없고 평안하고 즐겁고 신나고 마음의 천국이 임하게 하소서. 주여 대헤르마티티카샤토나노 하라이티벨란두사카 나디트 누프테 헨놈메테 엘카 로펜 하라디에시 하라키티티소토라마카 렐레네카니아디테세틀레케틀라디소. 죽은 자는요 뭘 회개해야 될지 몰라요. 회개할 게 없어요. 그 사람은 양심이 굳어져 가지고요 잘하는 줄 알아요. 회개할 게 없어. 잘하는 줄 알아. 들림 받는 줄 알아. 하나님은 동의하는 자, 마음에 동의하는 자, 심령에 가난 애통함과 통회함을 의에 주리고 목마름을 내게 주소서. 지식적인 것이 아니라 실제가 되게 하시고 의에 주리고 목말라 견디지 못하게 하소서. 주여 의를 행치 아니할 수 없게 하여 주시고 주여 주여 철저히 돌아봅니다. 주님 말씀하셨어요. 그 열매로 그 나무를 알리라. 열매로 알리라. 내가 어떤 열매를 맺고 있는지 자기를 돌아보는 자 되게 하소서. 내가 어떤 열매를 맺는지, 자기 의에서 나오는 열매인지, 자기 부인의 열매인지, 육의 열매인지, 영의 열매인지, 혼의 열매인지 자기를 점검하는 자 되게 하시고, 주여 내 눈을 열어서 미혹당하지 않도록. 주여 은혜 입었다면 미혹당할 수가 없어요. 은혜 입었다면 미혹받을 수 없고 혼임의 영이 역사할 수 없습니다. 정말 은혜 입었다면 주님께서 지켜주시되 머리털 하나도 상치 않게 하시고 우리를 악한 자가 만지지도 못하게 하시고 기름 부어주사 하늘의 비밀한 일을 알게 하시고 주여 날마다 날마다 더 깊은 은혜로 인도하소서. 은혜의 세계로 인도하소서. 넉넉히 들어가게, 천국에 아슬아슬하게 들어가지 말고, 아슬아슬하게 들어가지 말고 넉넉히 들어갈지어다. 넉넉히 들어갈지어다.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되 조금만 기쁘시게 하는 게 아니고 하나님 많이 기쁘시게, 하나님이 크게 기뻐하시게, 우리가 크게 인정받게, 하나님이 크게 자랑하는 자가 되기를 원합니다. 주여 감사합니다. 레아타카디아 리세테라바타라레. 이 세상은요, 눈에 보이는 거에 다가 아니에요. 눈에 보이는 건 현상계에 불과합니다. 보이지 않는 세계에서 악령과 성령의 싸움이에요. 영의 싸움입니다. 혈과 육의 싸움이 아니에요. 정신 차리고, 현실은 눈에 보이는 데 있지 않고요, 보이지 않는 세계에서 일어납니다. 끊임없이 우리 영혼을 두고 싸웁니다. 성령님과 악령이 끊임없이 싸워요. 우리 영혼을 위하여, 얻기 위하여. 성령께서는 우리 천국에 데려가시라고, 악령은 우리 지옥 데려가려고 몸부림칩니다. 오는 사자같이 삼킬 자를 찾아서 두루다니고요. 마귀는 결코 안일하지 않아요. 간교합니다. 그래서 깨어 기도해야 되고요. 정신을 바짝 차리고 만물의 마지막이 가까웠으니 정신을 차리고 깨어 기도하라. 세월을 아끼라. 때가 가다. 정신 차려. 정신을 떠면 죽어요. 안일하면 죽어요. 미지근하면 죽습니다. 차지도 덥지도 않고 반응이 없고 갈급한 심령, 상하고 통회하는 심령. 기도는 무엇입니까? 네 마음을 물 쏟듯 할지어라. 네 마음을 토해내라. 기도는 토해내는 것이고 물 쏟듯 하는 것이고 마른 땅같이 두 손을 들고 주님을 갈급하게, 갈급하게 찾는 거예요. 주여, 은혜 입은 자는 변화됩니다. 은혜 입은 자는 변화돼요. 다단지 쳇바퀴 돌 듯 안 합니다. 작심삼일 안 합니다. 은혜 입었으면 주여 나로 은혜 입은 자로 살게 하시고요. 아브라함을 향하여 이삭을 향하여 주변 나라들이 말했습니다. 하나님이 너와 함께하는 것을 내가 보았노라. 하나님이 너에게 복 주시는 것을 내가 알았노라. 하나님이 너와 함께한다는 것을 주여 알 수 있게 하소서.
주여, 주님의 영광을 위하여 내게 복을 더하소서, 은혜를 더하소서, 은혜를 더하소서. 주여,
주여, 정치,
경제, 사회, 문화 모든 영역에서 완전히 지금 귀신한테 속아서 저렇게 살고 있습니다. 교회도 지금 잠자고 있고요. 귀신한테 속아서요. 깊은 잠이 들었습니다. 주여 깨어나게 하시고요. 살아있는 교회, 은혜 입은 교회가 어디입니까? 주님 말씀하셔요. 통회 자복하는 교회, 강단마다 제단마다 곡소리가 나는 교회, 곡소리가 나야 돼. 회개하고 자복하고 살려주소서 부르짖는 교회가 될지어다. 가정마다 아니라고 나태하여 지금 죽을 운명인데도 자기 운명을 모르고 편안하다, 안전하다. 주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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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헤텔라마가티 헤테카샤텔라라도스 하라이크 트레티 아스페트라마카디알로도스 주여, 레네헨드 카샤텔라라도아도 폴라바르크 너파라 헬라카야 칼라스티시탈라카나 알라카날라디토스. 감사드립니다. 아버지 하나님. 베렐라데기아티스. 정신이 번쩍 나야 돼요. 지금 정신 나야 돼. 정신 차려야 돼. 이렇게 살면 안 됩니다. 이렇게 살면 안 된다. 정신 차려라. 열심을 내라. 열심을 내라. 철저히 점검하라. 더 철저히 회개하라. 성령의 열매를 점검하라. 점검하라. 전신갑주를 점검하라. 내 눈과 마음과 생각과 정신을 체크하라. 과연 내가 믿음 안에 있는지, 과연 은혜 안에 있는지, 과연 주님의 은혜 입은 자인지, 내가 은혜 입은 자인지. 은혜 입은 자는 거짓말 할 수 없고요. 은혜 입은 자는 악을 행할 수 없고요. 음란한 짓거리 할 수 없고 위선, 외식, 가식 있을 수 없습니다. 자기를 자랑할 수 없고요. 은혜 입은 자는 자기 부인이 된 자요. 나를 위해 사는 자가 없고, 나를 믿지 않고, 자기를 신뢰하지 않고, 자기를 높이지 않고, 자기를 자랑하지 않고, 자아가 사라집니다.
종은요, 이름도 없어요. 소유권도 없어요. 자기 판단도 없어요. 주여, 절대 순종하길 원합니다. 주님의 뜻에 절대 순종하고요. 주여, 자기를 위해 살지 않습니다. 주님의 영광을 위해 살고 주를 위해 살고요. 생사화복이 주님께 달렸습니다. 나의 살고 죽는 것 주님 손에 달렸습니다. 주여, 은혜 입은 자는요, 절대로 함부로 행동하지 않습니다. 함부로 말하지 않아요. 은혜 입은 자는요, 상처받지 않습니다. 은혜 입은 자는 남을 비판하지 않습니다. 은혜 입은 자는요, 자기를 돌아봅니다. 자기가 먼저 회개합니다. 돌아봅니다. 은혜 입은 자는 항상 현재 진행형이에요. 지금 은혜 입어야 돼요. 주님 말씀하셨습니다. 내가 너를 지명하여 세웠나니 너는 내 것이다. 너는 내 것이다. 주여, 너를 조성하신 자가 말씀하시느니라. 너를 창조하신 하나님께서 이제 말씀하시느니라. 너를 조성하신 자가 이제 말씀하시느니라. 너는 두려워 말라. 내가 너를 구속하였고 내가 너를 지명하여 불렀나니 너는 내 것이라. 너는 내 것이라. 은혜 입은 자는 주님께서 반복하여 확증합니다. 확증해 주십니다. 너는 내 것이라고. 은혜 입은 자는 절대 게으르지 않습니다. 나태하지 않습니다. 두려워하지 않습니다. 은혜 입었기 때문에. 그래서 자기를 점검합니다. 만일 그런 것이 부족하면 더 매달려야 돼요. 우리가 기도할 때는 은혜 입게 해달라고 기도하는 겁니다. 더 매달리고 붙들고 하나님 은혜 입은 자로 살 수 있게 하소서.
나에게 두려움을 거두하시고 부지런함을 주시고요, 어리석음을 제하여 주옵시고, 주여 나로 정직하게, 지혜롭게, 의롭게, 경건하게, 성실하게, 부지런하게, 정직하게, 진실되게 전심전력을 다하는 자로 살 수 있게 자기를 점검하고 체크합니다. 내가 나를 위해 살지 않고요, 주님 위해 살 수 있게 역사하소서. 은혜 입은 자는요, 눈에 보이는 것으로 흔들리지 않습니다. 눈에 보이지 않는 세계, 주여 보이지 않는 것, 중심을 봅니다. 중심을 보는 자 되게 하여 주시옵고, 조건과 환경에 흔들리지 않는 자 되게 하여 주시옵고, 내가 과연 은혜 입은 자인지 은혜 안에 있는지 늘 자기를 점검하고요, 은혜가 부족할 때는 은혜 달라고 매달리는 자 되게 하시고, 그걸로 알 수 있어요. 자기를 점검하는 자, 그리고 매달리는 자, 그 사람이 은혜 입은 자예요. 은혜 입지 못한 자는 말씀 보지 않습니다. 게으릅니다. 점검하지 않습니다. 기도하지 않습니다. 간절히 통회 자복하지 않습니다. 상하고 통회하는 심령, 애통하는 영, 심령이 가난, 의의 주리고 목마름을 경험해보지 못합니다. 그런 게 없을 때 은혜 입은 자는요, 그런 게 부족할 때 매달립니다. 통곡하며 기도합니다. 통곡하면서 야곱처럼 울리며 울리며 기도합니다. 저 그런 자 되게 하여 주옵소서. 주여, 더 큰 은혜 주옵소서. 더 큰 은혜 주옵소서. 틀림받기 원합니다. 주님 보실 때 사랑스럽고요, 주님 기뻐하시고요, 주님께 인정받고요, 사랑스러운 자 되기를 원합니다. 주여, 나를 빚어주소서. 빚어주소서. 우리를 빚어주소서. 빚어주옵소서. 감사드립니다. 미티도 알라카피알라티티세토 호라카리알레레스 흐르미타다가시아다 얼레니데세네라메나가. 헛바람 들어서요, 헛바람 들어서 살지 않게 해주시고요, 속이 허해서 주여 간섭하고 오지랖 부리고, 이 오지랖의 영아 가라, 떠나가, 이 더러운 영아. 간섭하고 궁금하고 두루다니며 환담하고 입이 근질근질하고 남을 판단하고, 주님 말씀하셔. 어디를 보냐? 여기를 봐라. 은혜 입은 자는 절대 그렇게 살지 않는다. 은혜 입은 자는 남의 말하지 않아요. 남의 말하지 않아요. 주여 감사드립니다.
하라키다레 놀라도 아나마카샤트 로포 엘베케 노프레데케 디게 아티사토아타 하라키나마샤타라마디투. 주여, 주님 없이 견딜 수 없게 하소서. 주님 없이 한순간도 기도하지 않으면, 숨 쉬지 않으면 견딜 수 없게 갑갑하게 하소서. 갑갑하게 하소서. 죄를 지으면 토해내지 않을 수 없게 하소서. 토해내지 않을 수 없게 하시옵. 주여, 주님이 없이는 불안해서 살 수 없게 하소서. 항상 함께 하시고 내 손 잡아주시고요. 내 안에서 역사하시고 감화 감동 주시고 불타는 심령 주옵소서. 미지근한 신앙, 차지도 덥지도 않고 주여 자극이 와도 반응도 하지 않고요. 잘 보지도 못하고 듣지도 못하는 자 되지 않게 주여 영의 오감이 살아나게 하소서. 살아나게 하소서. 말씀이 송이꿀처럼 달게 하시고 지혜를 다하여 주시옵고 날마다 계속 일취월장 계속 level up되게 주여 끊임없이 변화되게 끊임없이 성장하게 끊임없이 열매 맺게 날마다 새롭게 우리를 빚어주여 주옵시고 은혜 안에서 날마다 자기 부인이 일어나게 하여 주옵소서. 내 고집, 내 교만, 내 자만심, 내 고정관념, 가치관, 선입견, 편견 완전히 부수어 주옵소서. 할 수 없다, 안 된다, 부정적인 생각들 싹 다 부셔 주옵소서. 아르다 히트바 다키아다 메셰텔라라 카드아다라디스타 레시다라 카드아데티 두나트 카라하이. 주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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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여. 과연 주님이 대한민국 사랑하시는 것을 알게 하소서. 이 민족을 사랑하시고 우리를 사랑하시는 것을 보여주소서. 증거하여 주소서. 악인을 두고 보지 마소서. 주여, 주여, 그릇을 엎은 같이 이 땅에서 주여 다시는 종북, 종중, 주사파의 뿌리가 주여 드러나지 않게 하소서. 대한민국 땅에서 부정선거 주여 그림자도 보지 않도록 완전히 주여 변화시켜 주옵소서. 대한민국 교회에서 종교통합 주여 완전히 사라지게 은혜를 더하여 주소서. 거짓 교리, 거짓 가르침 성령의 불로 다 태워주시고요. 완전한 복음, 참복음, 참진리, 참지혜 그 안에 거하게 하여 주옵소서. 주여 아시네 마카지 아드라레도시 엘레시데 카라라레디투스 누팔레메타카샤텔라카 알하카디스 바카카라 인드랄라스 야키트레세트라라. 저여 감사드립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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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신 번쩍 차리셔야 돼요. 정신 번쩍 차리셔야 돼요. 자, 여러분 수고하셨어요. 주님 함께 하십니다. 주님이 계속 얘기하셔요. 은혜가 전부단다. 은혜가 전부다.
아멘.
은혜를 점검하라.
아멘.
확증하라.
아멘.
은혜를 점검하라.
아멘.
내 은혜가 너와 함께 하는지.
아멘.
내가 알려주었다.
아멘.
기준을 주었다.
아멘.
점검하라.
아멘.
체크하라.
아멘.
가장 지혜로운 자다.
아멘.
가장 행복한 자요.
아멘.
내가 그자에게 더 많은 은혜 주리라.
아멘.
가진 자에게 더 많이 주리라.
아멘.
저 감사합니다.
아멘.
저 감사합니다. 오늘 밤에도 꿀잠 주시고요.
아멘.
불성광으로 지켜주시고요.
아멘.
통증으로 아픔으로 고통받고 잠 못 이루는 자, 불면증으로 고통받는 자 한 사람도 없게 하시고 꿀잠 자게 하여 주옵소서.
아멘. 아멘.
감사드립니다. 사랑합니다.
아멘.
여러분 내일은 새벽기도 토요일이 있기 때문에 각자 하셔야 돼요.
아멘.
각자 기도 드리시고요. 다니엘 기도도 각자 하셔야 돼요.
아멘.
자, 행복한 이제 설이 시작됩니다. 주님 모시고 행복한 구정 되시고요. 건강하고요. 사고 없이 지내기를 소망합니다. 주일 오전 9시 예배 때 온라인 예배 때 뵙겠습니다. 여러분 사랑합니다. 주님 사랑합니다. 감사합니다.
아멘.
1분 후에 문 닫습니다. 할렐루야.